쌀농사가 가장 쉽다는 사람.
쌀농사만큼 쉬운 농사가 없죠. 거의 논다고 보면 됩니다. 현재 3,700평 쌀 심어놨음. 하는 일. 1. 논을 간다. 이거 빡세게 하면 하루에 10,000평까지 감. 2. 물을 대어준다. 논마다 다르지만 2, 3일 걸림. 3. 나라시 작업이라고 로타리 치고 썰어줘야 됨. 이것도 반나절 만에 다 했음. 4. 나는 모를 그냥 위탁 맡김. 직접 키우진 않음. 모 가지러 가서 모 가져오고 물 빼줌. 5. 모 위탁 맡긴 집에다가 이앙기도 맡겼음. 3,700평 심는데 3, 4시간 걸림. 이때 제초제도 같이 뿌림. 6. 빈자리에 모 심어줘야 함. 7. 그리고 다시 물 대줌. 8. 그리고 항공방제 신청함. 자기가 알아서 와서 약 다 쳐줌. 6월달에 많이 잡아도 한 일주일 정도만 하면 다음. 9. 중기제초제를 쳐주는데 아침에 가서 던지면 1시간 정도 함. 10. 7월 한 달 동안은 물을 채워주는데 장마가 와서 알아서 물이 참. 11. 8월엔 물을 빼주면 좋은데 그냥 물 안 대면 알아서 빠짐. 12. 썰애질이랑 제초랑 물대기 잘 해놓으면 풀 안 올라옴. 13. 9월엔 다시 물 대주고. 14. 10월 하순에 콤바인 불러서 타작함. 6월 파종 10월 작업하는데 5개월간 다 합쳐도 일하는 건 2주? 이앙기랑 콤바인 사서 영업 뛰고 다니면 엄청 바쁘긴 한데 이앙기 한 달 콤바인 한 달만 빡세고 나머지 기간은 뭐 작년에 평당 3,500원 남음. 쌀농사 참 쉽죠?